안녕하십니까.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셀트리온 주가 전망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top5 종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을 얘기할 때 어제 나왔던 공시를 우리는 빠뜨릴 수 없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환자 치료제인 렉키로나주 CTP59가 유럽 CHMP의 롤링 리뷰를 개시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롤링 리뷰라는 게 어떤 것이냐, 팬데믹 상황 속에서 빠르게 이 제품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판단해서 국내로 치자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예고해왔던 긴급 승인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이제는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 이 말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겠고, 그 기대감에 의해서 어제 오랜만에 셀트리온 그룹들이 전부 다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전일 대비 어느 정도 다시 반납하는 듯한 포지션을 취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우리가 이 셀트리온 형제들의 기업이 문제가 있냐, 이것을 먼저 판단을 해야겠죠. 기업 펀더멘탈적인 문제가 있나, 아니면은 하루 만에 이렇게 다시 주가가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뭐 유럽 승인 롤링 리뷰가 잘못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코스닥 시장이 빠지고 코스피 시장도 전일 대비 빠졌습니다. 이 결론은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둘 다 전일 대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는 뭐다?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세가 나와줬다 이거죠. 그렇다면 우리 국내만 이렇냐? 국내만 이렇냐 놓고 봤을 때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떻습니까? 자, 엄청난 파란불입니다. 그냥 숫자가 아니라 숫자 옆에 짝대기 마이너스 짝대기가 붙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흔들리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는 참고하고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다른 기업들도 봐야 된다 이거죠. 결론적으로 이 기업이 하루 만에 어느 정도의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반대되는 모습을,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기업이 지금 가지고 가는 모멘텀적인 부분이나 앞으로의 전망에 빨간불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문제가 들어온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누구를 탓해야 되냐? 누구를 탓해야 될까요? 그렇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탓해야 되나? 아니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쨌든 수혜를 가장 많이 받았다라는 기업 중에 손꼽히고 있는 게 셀트리온 그룹이잖아요. 결론적으로 미국 국채 금리 급등의 여파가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의 이런 흐름을 보여줬다라고도 알 수 있겠고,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그룹은 연 300만 명분의 렉키로나주를 생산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유럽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속적으로 알고 있던 뭐죠? 미국까지도 긴급 승인을 예고하고 있다. 왜냐? 세계에서 세 번째로 치료제가 나온 거고 국내에서는 첫 번째잖아요. 그만큼의 경쟁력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이미 나와 있는 치료제 대비해서 효과가 떨어진다라고도 판결이 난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국내에서 긴급 승인 났고 이미 공급되었고 유럽에서도 승인 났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미국에서도 그 가능성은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고하는 것처럼 매출 부분에 있어서 유의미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한 렉키로나주뿐만 아니라 램시마 SC를 비롯해서 트룩시마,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기타 등등 파이프라인까지도 매년 한 개의 신약을 출시를 목표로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셀트리온이라는 그룹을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조정받는다라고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세계적인 시장의 흐름이 조정받는 듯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 모션을 취하고 있고, 매출을 비롯해서 영업이익 부분도 이미 탄탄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더욱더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셀트리온 그룹을 바라볼 때 실적, 모멘텀, 매출적인 부분도 꼭 참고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부분이 이제 튀어 오를 때 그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는 그 부분을 꼭 참고하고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셀트리온 주가 전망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략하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간략하게 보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강남선비님 수익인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이 2월 마지막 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추천드렸던 종목들 TSI, 센트랄모텍, 박셀바이오, 삼현철강, 한국파마, 포스코엠텍, 사조동안 등 이렇게 벌써 많은 수익을 비롯해서, 자, KMH바 하이텍, 한국컴퓨터, MVH코리아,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KMH, 흥구석유, 포스코엠텍, 휴스틸 등 정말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어서 말하기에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겠다. 이 부분 여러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또한 오늘이었죠. 추천드렸던 MVH코리아 15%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전일이었죠. 25일날 추천드렸던 서전기전 같은 경우에도 8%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금일 추천드렸던 한국컴퓨터도 7% 상승했고요. 선배님 2월 한 달 동안에 어느 정도의 회원님들께서 어떤 수익을 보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엠텍 유니온이 19% 상승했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5일부터 19일 장 동안 440만원, 이분은 14일부터 19일 50만원, LS네트웍스, 휴메딕스, 신신제약을 비롯해서 이분은 1,900만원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분 48만원을 비롯해서 830만원, 송원산업 10% 상승하는 모습까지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2월 한 달 동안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선배님 VIP 가입 안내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1개월, 2개월, 4개월, 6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요. 1개월 33만원, 2개월 44만원, 4개월 77만원, 6개월 99만원 서비스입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에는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배가 이름을 올렸고요. 일진머티리얼즈, 코덱스 인버스, LG, SKC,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는 메디톡스, 네페스, TCK, 서울반도체, 위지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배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금일 외국인이 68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일진머티리얼즈 만나볼게요. 외국인이 3거래일 연속 수급을 비롯해 금일 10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기사가 난 이후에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일진머티리얼즈는 그동안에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반도체 초극박을 상용화해서 초도 물량을 출하했다라고 밝히면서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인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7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LG 만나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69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의 전기차 배터리 영업 비밀 침해 소송에 관해서 지난 10일이었죠. LG 측에 손을 들어줬고, 그에 따라서 LG에너지솔루션은 3조 원 이상을 요구하고 있고 SK이노베이션은 5천억 원 미만을 희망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LG라는 기업이 이 분쟁에 있어서는 승리를 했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고, 또한 올 한 해 어느 정도의 계열사들의 긍정적인 전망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top5로는 SKC 만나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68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외국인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 올 한 해 같은 경우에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수요 증가로 증설 일정이 빠르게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으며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메디톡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비롯해 외국인이 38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보툴리눔 톡신 제제에 대한 국가 출하 승인을 받으면서 그에 따른 영향으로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네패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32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는 올 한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반도체를 비롯해서 전자부품 재료들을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수혜를 같이 볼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TCK 만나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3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자, TCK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반도체 관련주로 지금 엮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태양전지 및 LED용 부품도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태양전지에 어느 정도의 메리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서울반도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스닥에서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비롯해 4거래일 연속 수급을 비롯해 금일 23억 원가량 됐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마지막 top5로는 위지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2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도 여러분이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인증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에 13만원 이상 수익 챙기신 분을 비롯해서 2월 한 달 동안 95만원, 370만원, 900만원 한 달 동안 이렇게 수익 챙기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이분 같은 경우는 1300만원 가량 수익 챙긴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분 같은 경우는 2월 동안만 2100만원 수익 챙기셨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 표를 보시면은 정말 지금 사진이 캡처된 게 3개인데 2월 1일부터 매일매일 보시면은 수익 챙겼다, 수익 챙겨 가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만큼 효율이 좋았다, 어려운 장 속에서도 수익을 챙겼다, 그러면서 260만원가량 수익 챙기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1월부터 해서 2월 오늘까지 해서 5,600만원 수익 챙기신 분을 비롯해서 250만원, 추천드렸던 MBT, 네오위즈, 로보티즈 등 성창오토텍까지도 좋은 모습 가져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수익 인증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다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들께서 같은 추천주로서 수익을 봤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선배님과 함께 한 지 2달 됐다라고 하시네요. 2월 마지막 어려운 장에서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2월 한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서 보셨던 수익 인증인데요. 조금 더 확대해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1월부터 2월 26일까지 해서 260만원 가량 지금 수익 챙겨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확실히 빨간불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다. 그쵸? 자, 이렇게 2월 21년 2월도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가 이제 3월인데 3월 한 달 동안도 여러분들 많이 수익 챙기실 바라겠으면서, 자, 강남선비님 VIP 가입 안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개월, 2개월, 4개월, 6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 1개월 33, 2개월 44, 4개월 77, 6개월 99만원 서비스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볼게요. 코스피에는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배, 코덱스 인버스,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팬오션, 포스코가 이름을 올렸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메디톡스, 에코프로, 유진테크, 메드팩토, 한국 BNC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기관 순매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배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이 1,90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인버스 볼게요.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비롯해 기관이 680억 원 매수했고, 최근 들어서 마찬가지로 가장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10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팬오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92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가격과 함께 벌크선 운임이 오르면서 해운사 팬오션 주가도 상승세를 탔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글로벌 경기 회복세가 원자재 수요가 증가하면서 원자재 실어 나르는 벌크선 운임 지수도 오른 것이다. 그에 따른 수혜를 보고 있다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포스코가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금일은 외국인이 43억 원, 기관이 87억 원 쌍끌이 매수를 보여줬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중국 철강 가격이 춘절 연휴 이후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경기 회복과 수요 상승 등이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닥 기관 순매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디톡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63억 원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보툴리눔 톡신 제제에 대한 국가 출하 승인을 받으면서 그에 따른 영향으로 인한 수급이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에코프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이고 있다. 금일 그리고 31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변동성 있는 장세 속에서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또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탄소 중립 선언에 따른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나타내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유진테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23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는 올해 디램 신규 투자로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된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 SK하이닉스의 우시향 디램 및 국내 낸드 장비 입고가 지속되며 매출액은 전분기와 유사하다라고 밝히면서 유진테크는 디램, 낸드, 비메모리 모든 영역에서 다방면으로 장비를 준비 중이고, 현재 일부는 퀄 테스트 완료 후 양산 공급 단계라고 밝히면서 장비군 확장은 메모리 투자당 단위당 매출을 크게 증가시키며 실적 성장에 기여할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드팩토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관이 20억 원 매수세를 비롯해 최근 4거래일 연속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항암 신약 핵심인 파이프라인 백토서팁의 플랫폼 경쟁력 강화에 집중한다라고 밝히면서 백토서팁의 적용 분야를 희귀 난치성 질환을 포함해 여러 암 질환으로 확대해 글로벌 향암 신약 시장에서 플랫폼 지배력을 높이겠다라는 포부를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top5로는 한국 BNC 만나볼게요. 기관이 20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가장 크게 최근 들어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를 비롯해 장중에 9,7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8,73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 BNC 같은 경우에는 최근 코로나 치료 물질 임상 가속화를 비롯해 빠르게 임상시험을 진행 중이다 라고 밝히면서 당초 목표보다 임상시험을 빨리 완료하기 위해서 시험 계획을 변경해 임상시험 중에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한 우리는 수급을 들어줬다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도 셀트리온 주가 전망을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top5까지 알아봤습니다. 2월 한 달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달도 여러분들 많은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시장 읽어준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